렉스 레드 파워 변신! 나는 렉스! 용감하고 강력한 티라노사우루스!
토모! 블루파워 변신! 나는 토모! 힘세고 똑똑한 트리케라톱스! 야! 비키, 핑크파워 변신! 나는 비키! 밝고 명랑한 브라키오사우루스! 예! 예!
출동!
핑! 그린 파워 변신! 나는 핑! 날쌔고 빠른 프테라노돈! 얍!
포키! 오렌지 파워 변신! 나는 포키! 듬직하고 힘센 아파토사우루스!
안키 레드 파워 변신! 나는 안키. 화재에 맞서 용감히 싸우는 안킬로사우루스. 히히.
페리, 화이트 파워 변신! 나는 페리. 다친 공룡이 있으면 언제든 달려가는 파라사우롤로푸스. <laughs>
스톰! 그린 파워 변신! 나는 스톰! 무거운 물건도 빠르게 나를 수 있는 스테고사우루스! <laughs>
출동!